いや限界だ。押すね。今だ。
굳이 피를 보겠다면 별 수 없죠. 시공의 틈으로 사라져요. 어, 어. 당신은 이용할 가치도 없어요. 안쓰럽고 나약한 자여. 부귀 영겁의 고통에 이르기를.
벌뿐이 정이군요. 허점 투성이군요.
같이 달릴 사람을 찾나? 잣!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아무래도 이 세계에 이 자리는 없겠어.
조율이 필요하겠군요. 지휘자는 모든 걸 통제하죠. 당신의 숨 하나까지도. 절망에 현혹되지 않으리.
제 앞을 막는 건 옳지 않아요.
당신이 저에 대해 뭘 안다고.
날 따라올 수 있겠어? 어떤 동물이라도 내 손을 거치면 다시 태어나지. 곰뱅이들 같으니.
모든 결말은 제가 결정할 겁니다.
공포는 지배를 낳지. 타!
굳이 피를 보겠다면 별 수 없죠.
굴복하지 말도록. 창에 깃든 책임을 잊지 않아.
<laughs> 당신의 끝은 제 손으로.
감히 날 가로막아?
내 손으로 미래를 만들겠어.
천국의 문을 열어주죠.
분수를 모르고 날뛰네요. 방해꾼은 치워야겠죠? 모든 결말은 제가 결정할 길은 없으니 정해진 운명을 받아들여.
빠져나갈
이게 이면 싸움이었어.
새로운 벌레가 나타났네요.
당연한 일에 일희일비할 생각은 없다고.